짜부짜부! 안녕하세요, 짜부입니다. 오늘은 아디다스 아디브레이크 추리닝 정품과 짝퉁을 비교해보려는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을 한번 시험에 빠뜨려 보겠습니다. 이래 둘만 둘러놓고 봤을 때 여러분은 뭐가 정품이고 뭐가 짝퉁인지 분간이 되시나요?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짜부의 삼 초 컷. 삼, 이, 일. 정답은 비교가 끝난 뒤 알려드리겠습니다. 짜부짜부! 첫 번째, 원단. 우선 검정색 면은 원단의 색깔이나 질감 그리고 두께까지 매우 유사합니다. 사이드에 달린 흰색 부분은 좀 차이가 나는데요. 육안으로 봤을 때 둘 다 흰색은 아니지만 A보다 B가 살짝 더 누렇습니다. 이제 두 제품의 디테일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두 번째, 단추. 바로 눈에 띄는 점은 A는 이렇게 동그라미 왼쪽에 아디다스와 로고가 함께 파져 있지만은 B는 민자입니다. 그리고 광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은 A는 반짝거리는 유광이지만 B는 무광이네요. 세 번째, 사이드 쪽에 삼선. 우선 A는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원단으로 삼선을 그어놨지만 B는 가까이서 보면은 구멍이 송송송 뚫린 원단입니다. 이래 가까이서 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지요? 네 번째, 아디다스 로고. 아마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우선 맨 위에 아디다스 로고가 A는 전부 다 이렇게 굴빵한 자수로 되어 있지만은 B는 그냥 얇은 자수천 하나를 붙여놓은 느낌입니다. 이래 보면은 확실히 입체감의 차이가 나지요. 그리고 그 밑으로 이어지는 삼선의 색깔도 다른데요. A는 살짝 백금 플라티눔의 느낌이라면은 B는 황금색입니다. 그리고 아디다스 로고와 연결되는 부분도 다르지요. 그 다음으로 그 밑에 있는 아디다스 로고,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서도 글자와 로고의 색깔이 다르고 글씨체도 아주 자세히 보면은 조금씩 다릅니다. A는 글씨 배열이 잘 맞아져 있지만은 B는 전체적으로 글자가 빼뚤빼뚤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섯 번째, 허리끈. 우선 둘의 원단이 다른데요. 모양새는 비슷하지만 A는 짚신처럼 더 굴빵하게 엮여 있고 B는 그것보다 더 촘촘하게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끈 끝에 마감 방식도 다르네요. 여섯 번째, 안쪽. 우선 A는 주머니 부분을 포함해서 나머지 부분들도 약간 메쉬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반면에 B의 내부는 그냥 일반적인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이드 라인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삼선 박음질이 되어 있는데 A는 안쪽이 검정색으로 박음질 되어 있지만 B는 흰색 실로 박음질 되어 있네요. 마지막 택, 외부 택부터 살펴보자면은 언뜻 보기엔 비슷하지만 아디다스 로고 밑에 글자의 유무와 재질이 다릅니다. A는 무광이지만 B는 빠딱빠딱거리는 재질이네요. 그 다음 장, 마지막 장, 디테일한 부분들이 다른 점이 많이 보이지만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A는 이렇게 모델명에 아디브레이크 팬츠라고 적혀 있지만 B는 모델명에 이상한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Block It Out. 그리고 택이 달린 실도 다르네요. A는 엄청 굴빵한 실로 묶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부 택 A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엉덩이 쪽에 택 두 개가 달려있고 그 뒷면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 이렇게 원단 정보와 세탁 방법 등이 적힌 택들과 함께 아디다스 코리아 택이 있네요. 마지막 장. 반면 B는 궁뎅이에 달린 택이 끝인데요. 맨 앞면에 이래 돼있고 그 뒷면에 세탁기호. 마지막 장. 자, 이렇게 비교가 끝났는데요. 이제 뭐가 짝퉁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A가 정품, B가 짝퉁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삼 초 컷이 가능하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짜부짜부!